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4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에 내가 솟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4쪽에 있습니다. 8절에서 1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이르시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네가 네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최초의 순교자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이후에 이 땅에서 제1세대로 가인과 아벨 두 형제가 태어났습니다. 근데 죄의 그 씨앗은 무서운 암처럼 인간 심성 깊숙이 파고들어 향후 전개되는 인류사는 죄가 죄를 낳는 걷잡을 수 없는 타락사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아벨은 아담의 둘째 아들이죠. 목축업을 시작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드린 제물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열납되었으나 하나님으로부터 제물이 열납을 거부당한 가인의 분노와 시기심에 의해서 돌로 동생을 쳐 죽임으로 인류 역사상 최초의 살인 행위로 인하여 아벨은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선한 목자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어린 양으로 화목제물로 죽으셨죠. 그래서 창세기는 아벨과 가인의 제사가 왜 그렇게 다른 결과를 가져왔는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히브리서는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배는 이 정성과 믿음으로 드려야 하고 일상생활이 곧 예배의 연속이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드렸다고 하는 것은 믿음 생활, 평소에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 제사, 그 예배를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믿음으로 살지 않고 그냥 예배를 드렸을 때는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 그래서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순교자 아벨에 대해서 아벨이라는 뜻이요, 호흡, 숨, 공허, 헛된 것, 뭐 이런 뜻으로 되어 있는데, 둘째 아들이면서 최초의 목자로 형 가인과 비교되는 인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가인의 족보가 있고 셋의 족보가 있습니다. 셋은 아벨 대신에 태어난 아들. 셋이라는 뜻은 대신이라는 뜻입니다. 아벨 대신에. 그래서 성경에 보면 가인의 족보와 셋의 족보가 창세기에 나오는데, 그 가인의 족보는 예배를 드리지 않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족보, 셋의 족보는 믿음의 족보, 이렇게 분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죄악이 혈육을 살해하는 실로 이 끔찍한 행위가 이어지고, 이것이 결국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 대대적인 살육. 그러니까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한두 사람이 죽는 게 아니죠. 그래서 큰 살인이 바로 인류 파멸의 전쟁사로 전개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차 대전, 2차 대전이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이 시작해서 세계대전으로 번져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것이 큰 전쟁으로 많은 사람들을 죽는데, 세계 전쟁으로 죽은 사람들이 한 20억 정도가 된다. 그러니까 이 전쟁의 시작이 바로 가인과 아벨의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쳐 죽이라는 그 단어는 파괴하다, 죽이다, 살해하다는 뜻인데, 주로 폭력에 의한 잔인한 살인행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발적인 살인행위가 아니고 고의적인 행위. 이로써 하나님은 아벨에게 공의를 나타내셨고 살인자 가인에게는 저주를 내려 고난의 삶이 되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벨의 피의 호소에 대해서 9절에서 10절까지 나오는데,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은 이미 그의 행위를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그가 회개하지 않았죠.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거짓말하죠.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하고 거짓말로 답변하죠. 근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거를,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질문하실 때가 있는데 알고서 질문하시는 거예요.
모르고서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질문하는 게 아니고, 이것은 아담아 내가 왜 피해 있느냐? 왜 숨었느냐? 무슨 짓을 했느냐? 알고서 질문하는 거예요. 그것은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회개의 기회를 놓치죠. 왜 숨었느냐 했을 때 두려워서 무서워서 숨었나이다 했을 때에 왜 무서워하고 왜 두려워하는가? 선악과를 먹었느냐? 그럼 먹었습니다 하고 회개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여자가 주어서 먹었나이다. 이게 변명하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물어보실 때가 있어요. 그것은 알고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것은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물어봤을 때에 그가 처음에 자기 얘기인 줄 모르고 마땅히 죽어야 하나이다. 왕으로서 재판을 한 것, 자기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재판을 한 거예요. 마땅히 죽어야 하나이다. 그런데 그게 바로 당신입니다 했을 때에 변명할 수도 있죠. 아니라고 딱 잡아댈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나단 선지자를 죽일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들을 얼마나 많이 죽였어요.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거예요. 살려주세요. 살려달라고 그랬어요. 내 하나님의 영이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거기 있는 거죠. 사울은 하나님의 영이 떠났죠. 근데 다윗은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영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의 호소라는 것이 성경 전체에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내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 내게 호소하느니라. 그래서 의인의 고난과 죽음은 하나님께 호소하는 능력으로 역사하여 하나님께 상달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3장 35절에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계시록 6장 10절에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이 신원이라는 건 뭐예요? 원한, 원수를 갚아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 중에 하나가 뭐예요? 순교자들의 신원, 순교자들의 피값을 가지고 심판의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이 행한 대로 보증하고 의인의 고난은 정화하여 궁극적으로 승리하게 되는데, 아벨 자신은 억울하게 죽었지만 그의 피의 호소는 후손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을 죽음으로 증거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벨이 죽었지만 그냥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가인에게 아벨의 피의 호소를 듣고 그에게 물었다는 거예요. 책임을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벨 대신 셋을 통해서 새 신앙의 족보를 이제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열납된 아벨의 제사에 대해서 히브리서 11장 4절에 나온다고 그랬죠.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해서 아벨의 그 열납된 것은 그 양의 첫 새끼의 기름을 제물로 삼았다. 근데 이것이 양의 첫 새끼라는 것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 믿음으로 드렸다는 것이 중요하죠. 사무엘상 15장 22절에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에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께서는 번제물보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을 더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시편 51편 17절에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라. 여기 상한 심령이라는 것은 회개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
그래서 다윗 왕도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서 그를 멸시치 아니한다고 고백했죠. 그래서 상한 심령, 이제 뭐 영어로 브로큰 하트라고 하는데 자신의 범죄에 한 것에 대해서 애통해 하는 마음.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 했다 그랬죠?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웠다 그래. 약간 이게 좀 과장된 표현인 것 같지만 사실은 여러분 그 회개의 눈물이 흐를 때는요 조금 흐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도 새벽에 닭이 울 때마다 통곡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한 번만 나가서 통곡한 게 아니고 매일 아침 닭이 울 때마다 회개의 눈물을 흘렸다는 거야. 그래서 베드로 기념 교회는 닭이 올려져 있어요. 닭이. 십자가가 올려져 있는 게 아니라 닭이. 그 회개를 말하는 거야. 회개. 그래서 이 통회하는 상한 심령, 자신의 죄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인식 아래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리는 마음. 그러므로 예배를 무엇을 들고 나오는 것보다 마음 자세가 중요하다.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제사는 예물을 정성을 다해 준비하라. 신명기 15장 19절에 너는 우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을 깎지 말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눈이 먼 짐승이나 저는 것이나 병든 짐승을 드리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좀 문제가 있죠. 흠이 있는 것, 제물의 기준이 뭐냐면 흠이 있는 것은 제물이 될 수가 없어요. 흠이 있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화목제물로 제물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담의 유전자를 가지고 죄로 태어난 게 아니고 성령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 성령으로 잉태돼서 태어나셨으므로 예수님만 화목제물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흠이 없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첫 새끼라고 하는 것이 바로 흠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첫 새끼라는 것은 뭐 어디가 이렇게 뭐 사고 나거나 뭐 이렇게 흠이 있는 것이 아니고, 아벨과 가인이 함께 제사를 드렸는데 아벨의 제물은 열납하고 가인의 제물은 열납지 아니하신 이유가 바로 이 믿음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예배를 드릴 때 중심을 보신다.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실 때 구제, 기도, 금식, 기준이 뭐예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런 기도를 하고 그런 금식을 하고 그런 구제를 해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은 그것을 외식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거짓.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 그건 거짓이라는 거예요. 왜? 사람들은 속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열매를 가지고 나무를 알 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로마서 5장 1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예배의 생활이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어지고 마음도 평안해지고 생활이 원만해진다. 그러니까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할렐루야. 예. 정성과 믿음으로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평상시 그것을 근거로 해서 그런 의로운 삶을 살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과 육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사, 생활의 예배, 로마서 12장 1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해서 저희 교회가 이제 성결교회잖아요. 성결교회는 사중복음이 있는데 중생, 성결, 신유, 재림, 이것을 전도 표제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구원 중심의 설교를 의미하는 거예요. 했을 때 이 재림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종말론 사상인데, 성결교단이 일제시대에 교단이 폐쇄된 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재림신앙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천년왕국이 이루어진다. 뭐 이것이 교황, 천황하고 반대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재림신앙은 뭐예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재림신앙은. 그래서 저희 교단이 다른 교단은 이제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이제 순교를 많이 했는데, 저희 교단은 자생교단이에요.
일본에 가서 공부하고 온 정빈, 김상준 두 분이 노방전도, 무교동에서 노방전도를 해서 시작된 교단이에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신안에 있는 천사 섬에 거기에서 그 전도하신 그 전도사님이 순교를 해요. 그리고 그쪽에 있는 많은 성결교단이 순교를 합니다. 교인들이. 그래서 그 신앙의 어떤 뿌리가 있어요. 신안에서요, 유명한 목사님들이 많이 나와요. 김중곤 목사님서부터 시작해서 유명한 목사님들이 그 신앙의 뿌리가 있어요. 저희가 이제 거의 4년마다 이제 임직식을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똑같은 장로 권사가 돼도 신앙의 뿌리가 있는 사람들과 신앙의 뿌리가 없는 사람들은 결과가 달라요. 결과. 제가 이제 저희 집 사람한테 그런 얘기 했어요. 임직 받기 전에는 굉장히 사람이 신실하고, 예? 그랬는데 임직 받고 나서 사람이 변하는 사람이 있더라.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게 신앙의 뿌리예요. 신앙의 뿌리가 없는 사람들이 임직을 하면 그때부터 섬김을 받으려고 그래. 근데 신앙의 뿌리가 있는 사람들은 임직을 받고 난 후에도 섬기는 자로 신앙생활을 해요. 변하지가 않아. 제가 이제 몇 번의 그 임직을 통해서 배운 거예요. 아, 신앙의 뿌리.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가인의 족보와 셋의 족보가 있는데 성경에 족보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나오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신앙의 1세대들은 이 신앙의 뿌리를 잘 내려야 돼요. 이 가인의 신앙을 족보를 뿌리를 내리면 이게 결과가 좀 안 좋아요. 근데 우리는 셋의 족보의 신앙의 뿌리를 내려요. 아브라함의 믿음의 뿌리를 내려야 돼요. 다윗의 믿음의 뿌리를 내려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우리 자손들이 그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을 수가 있어요. 그 열매가 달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가인의 족보, 셋의 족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거기에서 우리가 아, 나눠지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결교 목사가 갑자기 다른 교단 목사처럼 설교할 수는 없고, 중생성결 신유 재림 중심으로 구원 중심으로 설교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면서 기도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최초의 순교자는 예배를 기준으로 나눠지게 됐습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드린 예배를 받으시고 믿음으로 드리지 않은 예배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인의 족보가 있습니다. 셋의 족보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의 족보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시고 다윗의 믿음의 뿌리를 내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